자, 2020 6월 평가 마지막 3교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21번과 30번 이렇게 두 문항을 남겨두고 있어요. 21번 문제는 이제 합성함수가 상수함수가 되도록 하는 조건을 이용해서 n의 개수를 구하는 그런 문제가 나왔고, 그 다음에 30번 문제는요, 또 이 그래프 개형을 가지고 문제에 준 조건을 이용해서 그래프 개형을 가지고 함수를 추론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 두 문항 다 요즘 사실 최근 문제에 자주 등장하는 그런 유형들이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지금 기출 개인기 강의 진행을 할 때 여러분들 알고 있겠지만 일단 올해 4월까지 선생님이 넣어놨고, 왜냐면 예년 기출도 중요하지만 올해 자주 등장하는 그런 개념들 정리하는 것도 수능에 꼭 필요하거든. 그래서 일단 선생님이 개인기 기출에다가 선생님이 올해 4월까지는 집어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6월, 그 다음에 7월, 9월 보는 것까지 해서는 여러분들도 이 개인기에다가 선생님이 붙일 수 있게 스티커 혹은 이제 오려서 정리할 수 있게 자료실에다가 문항 분류 파일 제공한다 그랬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출 공부를 할 때 물론 옛날 문제도 중요합니다만 최근에 어떤 유형들이 자주 등장하느냐, EBS에 어떤 유형들이 들어있었고 그걸 가지고 변형해서 이런 유형들이 나오더라 라는 걸 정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니까 같이 좀 이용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나갔으면 좋겠어요. 자, 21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4월에는 이 합성함수가 연속이 되도록 하는 그런 조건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지. 자, 이번에는 이제 상수함수가 되는 경우를 보겠는데요. 딱 봤을 때는 되게 어려워 보여요. 근데 생각보다 이 문제도 이렇게 안을 들여다보면 막상 구해보기 시작하면 구해진 친구들 굉장히 많았을 것 같습니다. 자, 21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랬어. 0부터 2까지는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2부터 3까지 마이너스 2x 플러스 6, 3부터 4까지 0 이렇게 된대요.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거 우리 맨날 보던 거다. 이거 무슨 축 대칭? 그렇지. y축 대칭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 요거. 선생님 얘기했잖아. 여러분들이 요게 플러스 이렇게 돼 있으면 금방 눈에 띄거든요. 8을 간격으로 반복된다는 거. 근데 요거를 마이너스로 처리하면 또 막 벙찐다고. 아니지. 요 변수의 x값에 따라서 여기 차이가 항상 일정하다면 그걸 간격으로 반복이 되고 있다. 자, 차이가 마이너스 8, 8 나는 거 맞죠? 차는 절대값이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 fx 그래프가 y축 대칭이고 8을 간격으로 반복이 되는 그래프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21번 문제는 이거 그래프를 여러분들한테 그려봐라 이랬으면 조금 더 어려웠을 수도 있겠는데 그래프도 줬어. 그래프 먼저 한번 가볼까요? 보니까 그래프를 다 그려놨어. 맞아요?
자, 보겠습니다. 지금 0부터 일단 4까지를 알려주고 있는 거 맞죠? 근데 얘를 갖다가 y축 대칭을 한다 그랬다고. 그럼 y축 대칭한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졌을 것이고 요게 딱 이쪽으로 마이너스 4부터 4까지니까 8구간이잖아. 요 8구간으로 계속 반복이 되는 그래프가 그려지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를 보면 사실 이제 우리가 음수일 때는 그래프를 굳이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양수 쪽 부분을요, 이렇게 8을 간격으로 이쯤 되겠지, 8이, 그지? 반복이 되는 형태로 그래프를 이미 그려주고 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어요. 8을 간격으로 반복이 된다라는 거 문제를 푸는데 굉장히 큰 힌트가 됩니다. 자, 근데 어쨌든 문제에서 우리 보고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를 살펴봤어. 그랬더니 gx가요, 또 이렇게 나눠서 정리를 해놨어요. 그런데 절대값 들어있거나 식이 이렇게 좀 복잡해 보인다고 쌤이 쫄지 말라 그랬잖아. 일단 절대값이 들어있으니까 절대값 안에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 gx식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x식을 먼저 정리를 해봤더니 x가 양수일 때는 그대로 x로 나올 거니까 n 플러스 1 되겠네요. 약분하면. 맞아요. 그 다음에 x가 지금 0일 때는 n이라고 알려줬고 x가 0보다 작을 때는 절대값 안에가 부호가 반대로 나올 거니까 계산하면 뭐 될 거야? n-1 이렇게 나올 거야. 자, gx 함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x에 어떤 값이 오든지 간에 n-1이 되든지 n이 되든지 n 플러스 1이 되든지 이렇게 숫자, 정수가 나올 것이다. 만약에 이 n을 우리 자연수라고 문제 자연수 n의 개수가라 그랬잖아. 그 1부터 넣어간다라고 하면은요, 0, 1, 2, 뭐 2를 넣는다 그러면 1, 2, 3 이런 식으로 0 이상의 정수가 결과로 gx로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근데 자, 문제는 뭘 구하라고 했느냐. 그러니까 x에 어떤 값을 넣든지 실수 전체 집합에서 합성함수예요. fgx가 뭐가 되게 만들으래? 상수함수가 되게 만들으래. 얘들아, 상수함수가 뭐지? 어떤 x값이 들어가든지 간에 항상 같은 값이 나와야 되는 거야. 맞아요? 자, 지금 우리 gx로 나올 수 있는 값이 n-1이든지 n이든지 n 플러스 1이든지 얘네들 중에 하나잖아. 근데 얘가 나오든 얘가 나오든 얘가 나오든 그 결과가 항상 일정한 값이 나와야 돼. 선생님 이거 식으로 한번 써볼까? 자, fgx가 n-1이 나오던지 아니면 n이 나오던지 아니면 n 플러스 1이 나오던지 어떤 값이 셋 중에 하나 나올 거니까 어떤 값을 넣던지 간에 항상 같은 값이 나오게 하는 그런 n을 찾아라 이 말이야. 여기까지 되겠어요? 그런데 이때 이 n이 몇이야? 이게 무지, 왜냐면 8 기간으로 계속 반복이 되니까 그냥 구하라고 하면 무지하게 많아져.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60 이하로 딱 제한을 해주면서 우리가 개수를 구할 수 있게 만들어놨죠. 아니면 무한개 많겠지. 맞아요. 오케이. 자, 요걸 찾으라는 이야기예요. 다시 그래프로 가볼게요. 우리는 어떤 거 찾으면 된다고? F, n-1, n, n 플러스. 그리고 또 공교롭게도 이렇게 보니까 n의 숫자를 하나 정해주면 이 연속된 세수잖아. 연속된 세수를 fx에 넣었을 때 그 fx 값이 다 동일한 값이 나오는 걸 찾아보라는 얘기야. 그거 하나. 그 다음 이 fx 함수가 지금 뭐를 기준으로? 8을 기준으로 반복이 되고 있다는 거 하나. 요거를 딱 기억을 하면서 보겠습니다. 일단 선생님이요, 0부터 8 구간까지 같게 나오는 경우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일단 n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생각해봐야 돼요. 여기 봐. n에 1 넣으면 f0, f1, f2 되는 거 맞니? N에다 1을 집어넣으면요, f0, f1, f2인데요. 이 값이 다 어때요? 같죠? 그러니 무슨 얘기야? n이 1일 때 가능하다는 얘기야. 상수함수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맞아요. 근데 만약에 n이 2가 돼버리면 1, 2, 3 얘는 어때요? 1, 2는 2지만 3은 0이 돼서 같은 상수함수가 될 수가 없겠지. 아, 그런 경우 찾아볼까? 2, 3, 4, 3, 4, 5도 0으로 같은 값 나올 수 있는 거 맞아요? 함수값이? 그렇지. 그럼 3, 4, 5가 되려면 n이 얼마도 되는 거야? 4도 되는 거야. 됐습니까? 그 다음 또 찾아보자. 4, 5, 6은 다르고요. 그래프를 그려줬기 때문에 우리가 찾기가 훨씬 수월해져요. 6, 7, 8도 같아지는 거 맞아요? 그렇지. 6, 7, 8 되려면 n이 얼마 돼야 돼? 7 돼야 되겠지. 얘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거 7, 8, 9도 되죠. 선생님 8까지 조사하자 그랬으니까. 7, 8, 9도 값이 어때요? 같아지겠죠. 즉 n이 얼마일 때? 8일 때. 아, 이렇게. 8, 9, 10은 8, 9, 10은 그 다음 턴으로 넘겨버리자고. 되겠습니까? 그럼 일단 우리가 이렇게 0부터 8까지 봤을 때 n이 1, 4, 7, 8이라는 4개를 찾을 수 있다는 게 보여요. 맞아요? 선생님이 지금 x가 얼마부터 얼마까지 조사한 거야? 그치. 0부터 어디까지 조사한 거야? 8까지 조사한 거야. 맞아요? 이때 n이 7, 8, 9까지 해서 4개가 나온다라는 거야. 근데 우리 지금 8을 간격으로 계속 뭐 한다 그랬어? 반복이 된다 그랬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n이 얼마 이하가 돼야 된다고? 60 이하가 돼야 된다 그랬고, 이렇게 두 가지를 이용해서 한번 반복 이 규칙을 찾아보자라는 거야. 자, 여러분 볼게요. 0부터 8까지 들어간다. 그럼 그 다음 패턴이 어디부터?
8부터 어디까지 들어가겠어요? 그렇지, 16까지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어디까지 갈 거냐면 일단 무조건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그치, 56까지는 무조건 들어갈 거야. 맞아요? 48, 7에 56, 48부터 56 구간까지는 항상 계속 몇 개씩 나오는 거야. N값이 4개씩 나올 거야. 맞아요? 요런 게 몇 구간이 될 거냐면 8, 7에 56까지 갔으니까 7구간. 그래서 4, 7에 28개의 n값을 무조건 찾을 수가 있고요. 돼요. 그 다음 선생님이 이제 56부터 살펴볼 건데 얘들아 생각해봐. 여기를 56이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여기가 이제 얼마 되는 거야? 그치? 반복이 된다 그랬으니까 58, 여기 59, 여기 이제 61 이렇게 쭉 갈 거 아니야. 그럼 생각해 봅니다. n에다가 56을 넣었을 때 56, 7, 8 이렇게 되겠지. N에 56대. 그 다음 57은 안 되잖아요. 59는 될까요? 그치? 59, 60, 61. 얘가 딱 n이 60일 때가 되는 거지. 그거까지는 돼. N이 57일 때가 되겠지. 여기가 n-1, n, n 플러스 1이니까. 자, n이 57일 때랑 얼마까지는 된다고? 60까지는 된다고. 근데 그 더 넘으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몇 개 들어가는 거야, 우리가. 두 개 더 추가로 들어갈 수 있겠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8개 구간씩 반복이 되고 있어. 이 구간마다 n값이 4개씩은 나오고 그런 게 7구간 28개에다가 몇 개가 n이 57일 때랑 60일 때랑 두 개가 더 추가로 세워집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해주면 정답 n은 몇 개? 60 이하의 n은 30개다라는 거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뒤에 n값 세는 건 사실은 찾으면 되는 부분이라 여러분들이 뭐 경우를 나눠서 셌든 뭐 세면 되는 건데 일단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그치, 상수함수가 되려면 n-1과 n과 n 플러스 1을 집어넣었을 때 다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 그런 n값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 그게 이 21번 문제의 핵심이었어요. 그거 중심으로 정리를 좀 잘 해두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막상 듣고 나니까 21번 조금만 더 하면 할 수 있었을 것 같은 생각 좀 들죠? 30번도 그런 생각 들 거예요. 자, 다음 문제 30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